안녕하세요. 한송네오텍 비중 40%, 매수가 2,380원입니다. 걱정이 태산이라 잠을 못 이룰 것 같습니다. 채택 부탁드립니다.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이 종목 오늘 급락세로 마감을 했잖아요. 정말 걱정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어떤 진단이 필요할까요?
자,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아이고 좀 우리 시청자님들 좀 난해한 기업을 좀 다 가지고 계시는 것 같아요. 이 기업은 최근에 어떤 기업이냐면 실제 자신이 혼자 상장하기에는 힘이 부족한 놈이 어떤 힘을 빌려서 스팩이라는 우회 상장에 대한 경로에 대한 혜택을 받으면서 상장한 기업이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원래 우리 계단을 10계단을 오를 수 없는 놈이 뒤에서 밀어주는, 도와주는 놈이 밀어주면서 억지로 10계단까지 올라갔어요. 그럼 우리 시청자님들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자신의 힘으로 올라간 게 아니잖아요. 그 결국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시 한번 하락이 나오기 마련이죠. 차트 보시면 좀 말씀해 드릴게요. 이 기업이 스팩이라는 어느 정도 상장에 대한 혜택을 받으면서 상장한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과거에는 상장하기 전에는 계속해서 밀어줬어요. 강제로 밀어주면서 힘을 받으면서 올라갔지만 역시나 자신의 힘으로 올라간 것이 아니기 때문에 떨어졌다. 그렇기 때문에 스팩 관련해서 인수합병하면서 상장한 기업들은 이런 급락세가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말씀 좀 드리면 좀 좋을 것 같고요. 이런 자리들은 다행인 것은 다시 한번 이 기업이 그래도 상장을 했다라는 것은 나쁜 기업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하락세에서 절반 자리까지는 반등 자리가 나올 가능성이 있으니까 대략적으로 2개월 정도 보시면서 파동을 보시면서 절반 가격 한번 바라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목표가 자리를 보신다라고 한다면 2,700원 자리 목표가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이 목표가 자리는 지금 현재 121선 자리를 회복하고 나서부터 저점 자리를 딛고 다시 한번 올라온다라고 하면 욕심 없이 정리할 수 있는 구간이니까 우리 시청자님께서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다행인 점은 지금 저점 부근에서 지지는 받아줬어요. 지금 현재 하한가에 머무르지 않고 지금 현재 꼬리를 살짝 달아주면서 마무리됐으니까 손절가 자리는 지금 현재 2,000원 구간 이탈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가져가시는 전략 말씀해 드리겠습니다.